아, 예, 공격의 길 나왔다, 공격의 길.
어, 아.
아.
오케이, 팀 보고, 팀 보고.
피카님이네.
어이구, 루시우라니. 감사합니다.
Hello.
혹시 윈스턴 안 되십니까?
저요?
네. 두 분 중에 한 분이, 오케이, 오케이.
할게, 할게, 할게.
자리야 넣고, 겐트 한번 넣, 겐트 넣어서 존나 빨리 투차.
야야.
오케이.
어, 팀커피 아이디 진짜 이쁘다.
이 메이코 패스가 있네.
어, 개,
아이디 귀엽다. 스타큐.
호그 있어요. 루시오 호그.
어머.
김호링고님, 여성분이셨군.
네?
어머.
네.
어, 근데 레벨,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해줘요.
아, <laughs>
저분 보소. 안 되겠네.
화이팅, 화이팅.
개열심히야. 야, 전투력이 올라간당.
갈고리 조심하세요.
양, 양해 좀 해줘요. 네.
네. 갈고리 조심하세요, 갈고리.
이러고 그랩, 이, 이러고 그랩 당하게 봐. 내 욕 존나 찰지게 해줄게.
더 조심. <clears throat>
겐지, 루시오, 리퍼 있어요.
윈스턴님, 뛰실 때 뛴다고 말 좀 해주세요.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호그 있다. 왼쪽에 호그 있다.
호그 왼쪽, 왼쪽, 왼쪽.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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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속고, 이속고,
네.
갈고리 빠졌어요, 갈고리 빠졌어요.
이속고, 이속고. 뭐야?
아이고.
에이스.
에이.
메이 있어요, 메이. 저 빠졌어요.
개, 루시우 반피.
그랩 없어요, 그랩 없어요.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호그, 아, 호그 좋아.
나 죽었어요.
어.
리퍼 반피.
아, 또 맞췄어. 아, 나 진짜.
빠졌어요. 아, 저 컷.
겐지 보자.
저 컷 당했어요.
혼자 뛰지 마시고, 뛸 때는 방벽, 방벽 좀 달라고 얘기한 다음에 뛰세요.
이거 저 조합이면 그냥 아, 파르시 하면 뚫리는데 저쪽 조합.
방벽 알아서 쳤다. 아, 아깝다. 저 파라시 잡을, 잡을 템이 없는데,
저 파르시 할까요?
하나 뽑아라.
저기? 호그밖에 없다.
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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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자리야. 아씨.
조심, 조심.
메이, 메이 있으니까 파라시 괜찮겠네.
저 겐지 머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네네, 가지 마세요.
이속 켜달라고 하면 그때 켜주세요.
네네네.
왼쪽에 호구 계속 있는 것 같아. 호구, 호구.
얘 왜 끌려? 아, 방벽, 아이고.
어허.
아이고, 막, 나 방벽 줬는데, 호, 뭐야, 우리 고릴라님 받아먹었어.
호구 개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궁 있어요?
오른쪽에 리퍼.
어, 나 컷.
어,
살았다.
음, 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힐 좀, 힐 좀요.
판정 봐, 아주. 판정이 기똥차.
저 연금 쳤어요.
어, 아픈데, 이거.
가요, 가요.
리퍼, 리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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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똥조, 똥조.
나 죽는다, 이거.
아, 이런.
루시오는 일단 컷.
부활 있어요.
부활 있대요, 부활 있대요.
부활 있어요.
부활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메이컨!
나이스.
나 내가 나이스.
리퍼 개피. 리퍼 망령 빠졌고.
호그개프, 호그개프, 호그 살려주세요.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나이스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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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리퍼요, 아,
겐지 컷이고.
끝,
나.
겐지 컷, 겐지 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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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리퍼 컷, 리퍼 컷, 리퍼 컷.
아, 너무 아픈데.
어, 나이스.
나 왠지,
나 poking 좀 할게요.
오케이, poking해.
튕겨내기한테 죽었어. 아.
선생님, 잠깐, 뛰- 아이고. 그래. 저 안 바꾼다, 저.
뭐 맞았나 했다.
메이 반피. 딱 끌린다, 안 끌린다.
호그, 호그, 호그.
어디서, 호그가.
아, 조심, 조심, 조심.
아!
아, 뭐야.
아이고.
하하.
아이고, 아이고, 뒤로, 뭐야, 누가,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어차피 여기 코앞이라, 여기 더, 더 이상 안
바로 앞이라서.
네네네.
죽으면 돼요.
집 앞이라서,
하나가 죽었어.
저 죽었어요.
더 이상 안 죽으면 돼요, 니마.
겐지, 겐지 위에.
더 이상 안 죽으면 돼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야, 바로인데 바로 앞이라서. 죽든 말든 상대 뭐, 공철주는.
어, 어, 갇혔어. 어, 부셨- 부셨다.
아니, 아니.
공병, 공병.
상가 부셨다.
겐지.
겐지, 겐지.
뒤에도 호그, 뒤에 호그.
뒤에, 뒤에!
뒤에 호그. 호그 잡아, 호그.
저 빠졌어요.
아, 개피, 개피, 개피!
저 빠졌어요.
호그 컷.
어,
나이스.
야, 앞에 가.
이속, 이속, 이속 틀어줘요. 증폭.
없어요, 없어요.
몇 초, 몇 초.
오 초!
오케이. 아, 뭐야. 뒤로 빼야 돼요.
나 살려줘.
나 빼요.
오케이. 궁 많이 뺐다.
아,
아.
괜찮아. 이 정도 좋은데? 좋은데? 여기 괜찮아.
용검, 용검 빠졌어.
로민이 죽었어. 아, 저 궁 찾고. 저기 못 받았지? 메이랑.
겐지공.
메이컷.
서 있어요. 우리 베이스에.
노미님 힐 한번.
그러면 뭐,
얘네 빠진다, 지금.
저 용검 있어요.
저 훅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속, 이속, 이속 켜요. 이속 켜요. 지금, 지금, 지금.
아, 아직 안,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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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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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저, 뒤에 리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썼다.
싹 다 컷! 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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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너, 여기 메이 혼자 남았어.
혼자. 앞으로 나와. 이속 뛰고요. 빨리, 빨리.
죽여버려, 이거 그냥. 와가지고.
메이 죽여, 메이 죽여.
잊어요, 그냥. 잊어버려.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메이 필! 메이 컷. 루시우도? 루시우 필. 어, 빨리 죽여!
정면 호그.
얘도 빨리 죽여! 어, 죽을 뻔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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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
위에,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오케이, 확인.
뒤로, 뒤로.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망령 빠졌어!
네네네.
화물, 아니, 루시우님 화물 밀어주셔야 돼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화, 화물.
네네. 야, 이게 잡, 이게 잡히냐?
우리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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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호그 개피!
돼지 개피, 돼지 개피.
돼지 밀지 마!
아, 뭐야.
아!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돼지, 돼지 밀지 말지.
리퍼.
망령 빠졌어.
어, 나 끌렸어.
아씨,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끌려? 아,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리스폰지가 바뀌어서 다행이네요.
대박인데?
뒤에 리퍼.
원숭이님, 뛸 준비.
리퍼 겐지. 겐지 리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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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내가 또 얼음 튕겨냈어, 얼음 튕겨냈어! 얼음 튕겨냈어!
아, 뭐야, 이게.
얼음 튕겨냈어, 씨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호구, 호구 개피, 호구 개피.
겐지 뒤.
뒤에 호그. 나 죽었어.
원숭이, 아, 루시오 필! 하.
됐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 겐지 피 별로 없음?
아, 이게 왜 끌려, 자꾸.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아.
와, 대박이다.
아, 저기 팀이.
얼음 튕겨냈는데 못 이겼네? 나 한, 한 세 명 썰었는데.
그래 빠졌어요.
저 공 있어요. 파라, 파라 연기하면 돼. 아, 뭐야, 썼는데?
지금 별걸 다 끌어, 쟤.
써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어, 이거 공은 좀 아깝다.
리퍼 망령 빠졌다. 리퍼 컷.
앞으로 쭉.
컷, 컷, 컷.
화물 밀어요.
오케이, 미세요.
그래서 뒤에, 뒤에, 겐지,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개피.
디바 로봇 깨지고요.
어.
동아, 잘 가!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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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네. 나이스.
네, 부활했어요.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네.
우리 뒤에 이 층에 겐지.
호그, 호그 화물 비비면 갈
약간 조심하세요.
뒤에 이
수 있어요.
어, 뭐야.
층에 겐지. 겐지, 겐지 피, 겐지 피.
호그 피카!
겐지, 겐지, 겐지.
겐지 필.
다 떨궜어, 다 떨궜어, 다 떨궜어.
겐지 컷이에요.
나이스.
우와.
루시오 컷이고.
이거만.
아!
뭐야, 디바 있어.
송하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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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그.
우와, 살려줘!
어, 나이스.
<laughs> 빠르게 밀었네.
아, 떨구는 거.
아, 김시걸 선생님께서 별풍선 통큰 백 개 팬가입.
인스타 그대로 해요. 어떻게 해요?
와, 노메트라다.
아이고.
인스타 그대로?
저 이거 잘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인을 할까요? 어떻게?
라인 있어. 상대 호그 나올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라인 자리 하나 라인 호그나 뭐. 대일님 겐지 하시고 그러면 될 듯?
아, 그냥, 저 그냥 리퍼 할까요? 아, 겐지 해야겠다.
네. 음. 상대 근데 겐지가 무조건 나올
나 괜,
근데 시메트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라서.
해봐요. 아니요, 자리야 해주시겠어요? 끼님? 혹시 괜찮으시면?
와, 나 딜러인데 탱커네.
누구요? 아, 딱이니? <laughs>
어, 그럼 딜러 뭐 하세요, 원래?
저 맥크리 겐지.
어, 그러면은, 겐지, 겐지 하세요.
아야, 아니, 아니요, 저.
제가 자리야 할게요. 괜찮아요. 해, 해보고 안 되면 바꾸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제가 자리야 할게요, 그러면.
아, 노메트라 공사 들어갑니다.
아니, 나 이거 페스티벌에서도 팥찌 나, 팥찌 나왔었어.
갓조, 대기 중.
왜 그래?
보고.
오케이. <clears throat> 그리고 키머링, 키머링님, 이번에는 아까처럼 힐 증폭 많이 써주세요. 이속 증폭보다는.
네.
그, 아까 전에는 저희가 공격할 때라서 이속을 위주로 썼어야 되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네.
하지만 지금 수비니까 아까처럼 플레이하시면 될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이고, 좋은 피드백. 환영입니다.
일 층 리퍼요. 일 층 리퍼 로드. 리퍼 로드. 리퍼 로드 있어요. 아래 앞까지.
겐지 떨어졌어요. 이 층.
겐지 개피. 리퍼 망령화 빠지.
야, 리퍼 봐라.
위치하는 것만.
오케이.
겐지 왼쪽.
할머님 맞아주세요. 지금. 오케이.
호구, 호구 있어요, 호구.
어,
풀어요, 풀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오고, 호구 주방아.
오른방, 오른방, 오른방 호그, 오른방 호그.
오른쪽, 오른쪽 호구.
호그.
뺄게요.
호그컷. 앞으로 나가요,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아야, 개피 아니에요, 이제.
리퍼 컷, 리퍼 컷.
제나타 다운, 제나타 다운, 제나타 다운.
겐지, 겐지 울베디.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컷.
컷.
자리야도 개피야. 나이스 컷.
아, 거의 컷.
어, 호그.
어, 뭐야, 뭐야, 끌렸다.
어디, 어디, 어디.
걸렸어, 우리 걸렸어, 우리 걸렸어.
그래, 그래, 그래.
왔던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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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안 피어. 아싸, 못
살렸어, 살렸어. 괜찮아, 괜찮아. 쫄지마, 쫄지마. 살았어, 살았어.
넷, 오케이,
컷, 컷, 컷.
빠져, 빠져, 빠져.
뒤로.
오케이.
겐지 울베디, 여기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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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공 있어요, 공 있어요.
겐지 있어요, 뒤에.
무리하게 안 써요.
뒤에 겐지 있어요, 뒤에 겐지.
공원이에요.
저 용검 키시면 제가 방벽 드릴게요.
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창문.
뒤에 겐지요.
저,
어둠으로부터.
저 용검 꺼내서 비트 쓰면 그냥 바로 빠질게요.
오른방, 오른방 리퍼, 오른방 리퍼. 오른방 리퍼예요.
오른발 리퍼, 오른발, 오른발 로드.
오른쪽 리퍼.
어디에 있을게요.
개피, 개피.
아, 씨, 안 맞았어.
집안에 겐지.
뒤쪽 겐지 조심해요.
아우, 나 죽겠다, 이거. 뒤에 호그. 포탈.
루시우 개피요.
오케이.
포탈, 포탈, 포탈.
나이스 포탈.
좋다, 리퍼.
나이스, 나이스.
거침 밟아야 되는데.
금방 가요, 금방 가요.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겐지가 밟아주고 있음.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호구 있다. 아, 뭐야, 리퍼. 호구 리퍼. 거점에. 저 죽었어요?
호그 그랩 없어요. 호그 그랩 없어요.
와, 끌렸어.
제나타.
어, 끌렸어.
제나타. 아, 초월. 샹. 초월 뺐다. 나 필이야. 아.
아, 뭐가 이렇게 세.
아, 아, 할머니 방패 들어봐요.
제나타 필. 아, 제나타 필.
저거, 저거 안에 다 있잖아. 안 되겠다.
저 피 먹고 용검 꺼낼게요. 용검 꺼낼게요.
겐지 반피, 튕기기 빠지고.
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리퍼 잡았어.
제나타 컷. 아, 아닌데?
아, 방벽 드렸어야 되는데.
아, 젠야타 개피.
빼죠, 이거 빼죠.
아, 얼마.
막을만 했는데, 까비. 괜찮아요. 저희가 더 많이 막으면 돼요. 여기서.
네.
아, 저 공중전화 부스가 다 살렸네.
아, 걸리, 걸리.
자, 보스가 다 살렸. 아, 대피 있어요.
와, 마셨네.
풀어줘요, 한번. 맞아줘요, 좀. 좀 맞아줘요.
그 방벽 쏘는 것도, 그것도 맞아요, 어차피.
가는 중.
그,
그냥 제가, 제가 할게요, 이거.
방어막이 더 앞이라, 맞아요.
우리 다 왔어요.
방벽에, 방벽 쏘는 것도 맞음.
어, 겐지님, 어휴.
해줘요.
어, 나 끌렸어.
아이고, 아이고.
줬어, 방에 줬어. 내가 몸으로 막았어. 나이스.
튕겼어, 튕겼어.
튕겨내겠다, 튕겨내겠어, 이거.
또 겐지 온다. 나 죽음.
호 개피, 호.
자리야 공 튕겨냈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이고, 누가 밀었어, 이거.
죄송해요.
겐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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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공.
리퍼 컷.
겐지부터, 겐 상대, 겐지부터, 상대, 겐지부터.
제가 개피, 제가 개피.
상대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돼, 겐지 봐야 돼. 아이고.
네.
거의 두 명 남았어요.
천천히.
거의 두 명 남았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우리가 좀 더 백업 드려요. 천천히. 빠지면서.
오케이.
네.
빠지면서요.
저 공원.
아, 자리야 많이 먹겠다.
자리야 뒤로.
나 공 있어. 공 있어, 나 공 있어.
뒤로, 자리야 뒤로.
보세요.
간다.
저, 저쪽 초월이 있을 건데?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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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뺐어, 뺐어, 뺐어.
뒤로, 뒤로. 할머니 뒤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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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석양 되고 있어요.
썼어, 썼어, 썼어. 화물 쪽에. 둘.
보, 보고 공 끊었어.
나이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사운드, 리퍼 사운드.
딸피야.
잘했다.
리퍼, 리퍼 잡아요,
아,
리퍼 망령 없어요.
리퍼.
그냥,
리퍼 잡아야 돼.
제타 피커.
빠지네, 이제.
리퍼 망령 없음? 뭐야.
못 잡았어.
와, 빠져, 빠져.
와.
리퍼 판단 좋았다.
저, 두 개, 두 개였네, 방금.
와, 뭐야, 이거 왜 끌려!
아, 누가 끌었다. 네네네네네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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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번엔 초월이랑 그, 겐지공 있거든요. 둘이.
루시우 궁 쓰고 지금 싸워봐요.
저 이승 또
루시우 궁 쓰고 싸워봐요.
콩나물 좀, 콩나물 좀.
용검 키고.
공수, 공수, 지금, 지금. 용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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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검. 어, 안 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겐지 짤, 겐지 짤.
제나타까지 컷.
오른쪽에 리퍼. 오른쪽에 리퍼.
리퍼 뒤로 돌아요. 리퍼 뒤로
호그.
오케이, 오케이, 확인.
돌아요.
너도 죽어, 그럼.
나이스.
네, 그 리퍼 컷, 리퍼 컷.
아, 궁을 근데 너무 많이 썼다. 근데, 아, 햄마님 거 있으니까, 어, 빠따로 한번 막아보죠.
아, 우리 빠따 있어. 우리 빠따.
여기 초월 빠졌으니까.
오케이.
자기 방벽 빠짐.
화물에서 싸워줘요. 화물에 찍어버림.
네.
저 콩나물 좀요. 콩나물.
뒤로 좀 빠질게요.
누구 콩나물, 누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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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겐지, 겐지.
아, 겐지, 겐지한테 찍혔어.
겐지님 앞에서 좀 깔짝거려, 깔짝거려봐요.
아이씨.
저 방벽 있어요.
우리 빠따 호응해줘야 돼.
오케이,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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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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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 층에 리퍼, 이 층에 리퍼.
아, 된장이에요.
겐지, 겐지 좋아.
호, 호구.
오른쪽 된장. 겐지 불었어요.
제나타까지
겐지 좋아, 겐지 좋아.
왼쪽.
컷.
겐지 컷.
으아, 죽었어요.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호그만 폈는데.
리퍼 부좋아. 리퍼 개피. 리퍼 다운.
나이스.
호그, 호그 부좋아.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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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개피, 호그 개피.
나이스!
자리야 컷.
큐님 잘한다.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빨리 갈게요.
나이스.
잠시만요. 이번에 석양 각 좀 댈게요. 이 층 아무도 올라오지 마요.
오케이.
네.
루미님도 잘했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 층 아무도 올라오지 마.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노민도 안 죽고 잘 버텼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화물에서 싸움 걸어줘야 돼. 쟤네가 화물 오게.
리퍼, 여기, 여기, 오른쪽에 위치 변경이요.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여기로 올 거예요, 여기로.
정면에 자리야.
이제 자리에 공 쓸 거예요.
저 이번에 초월 있어요.
저 튕기기 빠졌어요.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에, 왼쪽에 호그.
화물로 와서 싸워, 화물로 와서.
우리, 우리,
네.
오케이, 갑니다, 저.
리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에, 할머니 앞으로! 아이고.
뭐?
리퍼, 리퍼! 저 끌렸어요.
오케이, 궁, 궁 네 명, 궁 네 명!
제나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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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나스 컷.
나이스. 겐지 부조화 걸려있다.
호그 좋아.
왼쪽에 호그.
아, 호그, 아!
아, Fire in the hole!
겐지 피일인데? 컷.
아, 방 안에 호그.
호그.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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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잘하시네. 엄청.
저희 방송 중이세요?
아, 예.
아, 자주 볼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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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하고 올게요.
수고하세요.
오케이.
와우.
<laughs> 저격간대.
나이스. 와,
찍! 살았어. 게이득 올라가요.
루시우님 고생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누구요?
몇 점이야? 사, 사공팔칠이었으니까 과연? 아! 칠 점 올랐어. 네. <laughs>
아!
아.
깜짝 놀랐어.
아니, 점수가 오르는 게 점점 줄어.